공통영어1 천재 조수경 2과의 4번 보자. A man in tuxedo in Tuxedo Park. 턱시도 파크에 턱시도를 입은 남자래. People, 사람들은 입습니다. 턱시도를. When 뭐 할 때 a formal dress code. 그치? 격식 있는 복장 규정이 is required 뭐 되어질 때, 요구되어질 때. 뭐처럼 비동사로 쓴 거야. Like for the opera, dinner parties or awards shows. 그치? 뭐와 같이 오페라라든지 아니면 디너 파티라든지 뭐 시상식과 같이 격식 있는 복장 규정이 요구되어질 때 턱시도를 입습니다. The tuxedo는 아마도 likely 아마도 got its name 그것의 이름을 얻었을 거래. From 턱시도 파크에서. 그래서 턱시도 파크는 뭔지 컴마 찍고 동격 나오는 거지. 뭐뭐들 중에 하나래. 뒤에 복수명사. 그 첫 번째 gated communities 외부인 출입 제한 주택지, 이렇게 문이 닫혀져진 공동체, 이렇게 해서 외부인 출입 제한 공동체 중에 하나인 뉴욕의 그런 곳의 하나인 턱시도 파크로부터 그것의 이름이 얻게 된 것 같대. In the late 19th century 19세기 후반 남자들은 보통 빈도부사 일반 동사 앞에 쓰임되지. wore 입었습니다. 자켓들을 with long tails 긴 꼬리가 달린 그런 자켓들을 입었습니다. 어떤 자켓이냐면 that하고 reached 닿는, 여기서는 꼬리 꾸미는 게 되겠네. that이 꾸미고 있는 대상은 자켓이 아니라 long tails. 어떤 long tail이냐면 닿는데 그들의 무릎까지 닿는 on formal occasions. 그치? 뭐 격식 있는 행사에, 이렇게 잘라야겠네. 자, 여기서 격식 있는 행사에 그들의 무릎까지 닿는 꼬리를 가지고 있는 긴 꼬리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자켓을 입었대. One evening 어느 날 저녁 a man 한 남자가 showed up 나타났습니다. 뭐와 함께 a short black jacket 짧은 검정 자켓을 입고 나타났다는 거지. 뭐가 없는 검정 자켓이야? Without tails 꼬리가 없는 in Tuxedo Park에. The male guests 그 남자 손님들은 who하고 주격 관계대명사 stayed 머물고 있었대. 그곳에 머물고 있었던 그 남자들은 손님들은 there were 있었습니다. Fascinated 뭐 하게 되었다고? Sorry 지금 좀 꼬였지? 자, 아이고.
Stayed there. 거기에, 아이고, 이거 응. Stayed there. 거기에 있었던 그 손님들은, 거기에서 머물렀던 그 손님들은 하고 were fascinated, fascinated 여기가 be 플러스 pp에서 본동사지. 그 손님들은 뭐 되었습니다? 매료되어졌다고. By the new jacket. 그 새로운 자켓에, 꼬리 없는 그 자켓에 매료되어졌다고. And 그리고 시작했습니다. 비동사가 동사 1번, 시작했습니다. 동사 2번. 뭐 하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으로 목적어지 명사적 용법. 입는 것을 the same style. 그 입다 그 똑같은 스타일을 입는 것을 시작했습니다. Later 나중에 더 많은 사람들이 ask their tailors to make 이렇게 해서 ask 목적어 to부정사 또 볼 수 있지. 그들의 재단사들이 만드는 것을 요청했다고. 그래서 make 동사니까 그들에게 만들어주는 거 a jacket을. 간접 목적어, 직접 목적어. 그들의 tailor들에게 만들어주는 것, 그들에게. 그들은 누구야? 더 많은 사람들이 됨이겠지. A jacket, 그 자켓을. 뭐와 같은 자켓이야? Like the one. 그것과 같은 자켓. 어떤 자켓? 입혀져진 자켓이지. 여긴 누구? 주격관계 대명사와 비동사 생략. Which was worn in Tuxedo Park. 턱시도 파크에서 입혀져 있었던, 입은 그 자켓과 같은 자켓을 그들에게 만들어주는 것을 뭐 했습니다? 요청했습니다. Ask 목적어 to부정사 잘 볼 수 있어야 됨. 다음 장으로 넘어가죠. At first 처음에는 this style of jacket, 이 스타일의 자켓은 was considered 뭐 되어졌습니다? 고려되어졌습니다. Less formal, 덜 격식 있는 것으로 고려되어졌다고. Considered 가지고 오형식 수동태 만든 거니까 오형식 수동태니까 목적격 보어 뒤 붙어 있는 거지. 덜 격식 있는 것으로 고려되어졌대. 뭐보다? One, 그것보다. With long tails, 긴 꼬리를 가진 턱시도보다, 자켓보다. One이 가리키고 있는 대상 자켓이지. As more and more men wore the shorter style. 점점 더 많은 남자들이 입음에 따라 뭐뭐 함에 따라의 as가 되겠지. 입어감에 따라 그 더 짧은 스타일의 자켓을 입음에 따라 it 그것은 결국에 replace 대체되었습니다. The long 버전을 대체했습니다. <coughs> Now 이제 남자들의 격식 있는 의복은 Is the tuxedo입니다. Isn't it ironic? 그것은 뭐하지 않습니까? 아이러닉하지 않습니까? 역설적인이지. 우리나라 말로 굳이 바꾸면 역설적인. 그 좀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뭐가? It은 가주어 되겠지. That 이하가 무슨 주어? 진주어. 그 턱시도가 was not originally considered. 원래 뭐 되어진 게 아니되 고려되어졌던 것이 아니라는 거. Very formal. 매우 격식 있는 것으로 여겨지지 않았다는 거. Formal이 역시 목적격 보어. Consider 5형식 OVT 5형식 동사로 수동태로 쓰인 거지. 매우 격식 있는 것으로 고려되어지지 않았다는 것은 역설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고려되어지진 않았지만 now 지금은 it is the most formal clothing men wear. 그치? 남자들이 입는 가장 격식 있는 의복이라는 것은 굉장히 아이러닉하지 않습니까? 정도까지 마무리하고 마지막 5번으로 가보자.